저는 봄이 되면 식물 쇼핑을 자주 하는데요. 그때마다 남편은 제게 딱 한 개만 사라고 말해요. 제가 바쁠 때 남편이 식물을 돌봐줄 때가 있어서 할 말은 없어요. 그치만 제가 화원에 가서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남편은 그냥 모른 척 봐줘요. 살다 보니 서로가 서로에게 점점 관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두 사람이 같이 살 수 있는 거겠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살림을 하는 편안한 하루를 보내려고 해요. 새로 구입한 이 식물의 이름은 애니시다예요. 레몬 향이 진하게 나는데 디퓨저를 놓은 것처럼 집안이 향긋해져요. 꽃도 오래가는 편이라 봄에 기분 전환으로 두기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화원 아주머니가 이틀에 한 번은 물을 줘야 한다고 하셨어요. 물마름이 빠른 식물이래요. 잘 기르려면 좀 부지런해야 돼요. 얼마 전 필로덴드론 호프셀렘도 새로 들여봤어요. 전부터 키워보고 싶었던 식물인데 잎이 넓고 멋스러워서 인테리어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분갈이 할 때는 늘 마사토를 얇게 깔아 배수층을 만들어줘요. 기근이 길게 자라 뿌리처럼 심어 지지대를 만들어줬어요. 이건 몬스테라만큼 키우기 쉬워서 초보자에게도 추천하는 식물이에요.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는 이전에 기르던 식물이 일본 여행에 다녀온 뒤 죽어버렸어요. 저는 잎맥의 무늬가 분명한 이 식물을 너무 좋아했어서 결국 중품으로 다시 구입했어요. 저는 잎이 시원시원한 식물을 좋아해요. 자연에 가까운 인테리어를 좋아하는데 식물이 인테리어의 완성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가끔 게으를 때도 있어서 분갈이를 미뤘더니 요 아이는 웃자라 버렸어요. 가끔 마음이 지칠 때 초록잎들을 하염없이 보고 있으면 힐링도 돼요. 스노우 사파이어 꽃대가 올라왔어요.
조금 웃기지만 저는 최근 사람은 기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제가 저를 기계처럼 다뤘었거든요. 쉬고 나면 응당 일해야 하고 조금이라도 나태한 자신을 봐주기 어려웠어요. 늘 에너지가 넘쳤고 하고 싶은 것도 이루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최근 힘이 잘 안 나는 게 고민이었어요. 이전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태가 오래 지속돼서 스스로도 좀 당황스러웠다는. 이럴 땐 유유자적 일상을 즐겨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긴급 진단을 내렸어요. 그래야 내가 좋아하는 이 일을 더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려고 하면 끝이 없어요. 공부도 그랬고 살림도 그래요. 불완전한 부족한 나를 꼭 안아주고 싶어요. 지금 점심으로 에그 프리타타를 만들고 있는데 이것도 최근에 세 번이나 해먹었어요. 이탈리아식 오믈렛인데 냉털용으로 딱이에요. 계란물에 우유와 파마산 치즈를 넣는 게 더 맛있어요. 리스법랑 에그팬에 버터를 좀 둘러주고 다진 마늘을 넣어 향을 내요. 법랑은 중약불로 조리를 해야 타지 않아요. 냉장고에 있는 적당한 야채랑 소세지, 베이컨 같은 것들을 넣어요. 저는 시금치 잎도 몇 장 넣었어요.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계란물을 팬에 다 부어줘요. 취향에 따라 페페론치노, 바질가루, 모짜렐라 치즈도 위에 뿌려주기. 예열한 백팔십 도 오븐에 십오 분 정도 구워주면 끝이에요. 조금 든든하게 먹고 싶다면 계란물에 식빵을 잘라 넣어도 돼요. 파마산 치즈를 위에도 듬뿍 올려줬어요. 은근히 다이어트 메뉴인 것 같기도 해요. 일 년 넘게 쓰고 있는 까사무띠 이중 내열 유리잔은 질문을 참 많이 받은 제품이에요. 유리가 이중이라 여름에 찬 음료를 담아도 이슬이 맺히지 않고 뜨거운 음료를 담아도 표면이 뜨거워지지 않아 좋아요. 원래 공동구매 계획이 없었는데 문의가 많아서 다음 주 중에 짧게 진행할 예정이에요.
전자동 커피 머신을 새로 들인 이후로 커피 life가 편해졌어요. 버튼만 누르면 쫀쫀한 카푸치노가 뚝딱이에요. 까사무띠 내열 유리잔은 음료의 온도도 더 오래 유지돼서 좋아요. 최근 한식기와 양식기 세트로 cutlery를 새로 바꾸었어요. 보통 양식 cutlery는 수저가 너무 커서 불편했는데 이건 딱 사이즈가 좋아요. 오늘은 봄이랑 어울리는 초록색 cutlery를 골랐어요.
I know you've heard it all before, but you are the love of my life. I knew when you came through the door that you are the love of my life. Nothing's hard, everything is easy with you around. No bombards, everything is easy when you come around. Hold on now. I remember meeting you in a dream, thinking that's the love of my life. Most handsome man I'd ever seen. I said, you must be the love of my life. Hold on now. Nothing's hard, everything is easy with you around. No bombards, everything's easy when you come around. Hold on now. Don't let go.
Don't let go of me. Don't let go. Don't let go. Nothing's hard, everything is easy with you around. No bombards, everything is easy when you come around. Hold on now. Hold on now.
요즘 입맛이 너무 없어서 긴급 처방으로 생각난 음식이 봄동이에요. 새콤달콤하게 무쳐서 수육이랑 같이 먹으면 집 나간 입맛이 돌아올 것 같아요. 수육은 무수분 수육이 가장 간단하고 맛있어요. 물 없이 야채와 채소의 수분만 가지고 통삼겹살을 조리하는데요. 육즙이 빠져나가는 일반 수육과 달리 육즙이 고기 안에 그대로 갇혀서 육향이 진해져요. 양파, 사과, 대파 등의 향이 고기에 배어서 잡내 없이 담백하고요. 냄비에 양파와 사과를 깔고 껍질이 아래로 가게 통삼겹살을 둬요. 저는 맛술, 월계수잎, 통후추도 더해줬어요. 고기 위에는 대파 한 단을 썰어 덮어주고요. 껍질 부분을 바닥에 닿게 익혀야 기름기가 밑으로 빠지고 껍질이 쫀득해져요. 사오십 분 정도 뚜껑 덮고 중약불로 푹 익혀주세요. 물 한 방울이 안 들어가도 물기가 이렇게 흥건해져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셔도 좋아요. 원래 콩나물국을 끓이려고 했는데 급 된장국으로 선회했어요. 남편이 자기는 콩나물국을 안 좋아한대요. 몰랐어요. 다행히 집에 거의 항상 두부가 비치되어 있어서 메뉴를 바꾸는 게 어렵진 않았어요. 가끔 만든 음식을 다 먹느냐는 질문을 주시는데 다 먹어요. 그래도 음식을 나눌 수 있는 친한 이웃이 주변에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가끔 들어요. 얼마 전 찌개 밀키트 만들어둔 게 있어서 편해요.
냉동 밀키트에 감자랑 두부만 썰어 넣었어요. 파향이 배인 무수분 수육은 물에 삶는 수육보다 쫀득하면서 육향이 진해서 더 맛있어요. 십 분 정도 뜸을 들였다가 썰면 더 촉촉해요. 사실 식사할 때 밑반찬을 잘 챙겨 먹는 타입은 아닌데 이상하게 없으면 허전하더라고요. 봄동을 두 개를 샀는데 한 개만 무치려고요. 먹기 직전 무쳐야 맛있거든요. 봄동 무침 양념에 유자청을 살짝 넣으면 훨씬 향긋하고 맛있어요. 저는 액젓은 마켓컬리 미자언니네 꽃게 액젓을 쓰는데 다른 액젓보다 깔끔한 것 같아요. 참기름과 식초는 맛이 반대 성질이라 섞어버리면 안 된대요. 예전에는 멋모르고 양념장에 식초와 참기름을 다 섞어버렸는데 확실히 그렇게 하면 맛과 향이 텁텁해져요. 다 무친 뒤 참기름을 둘러 향을 더하는 게 훨씬 산뜻하더라고요. 된장찌개는 쌀뜨물이나 감자를 넣어 국물이 진득한 게 좋아요. 요리와 살림에 관심을 갖고 늘 찾아보다 보니 한 끗 차이를 만드는 꿀팁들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곧 날씨가 더워질 것 같아서 다음 주는 출장 에어컨 청소를 신청하려고요.
정말 맛있겠다.
음, 진짜.
고기가 최고지.
맛있겠어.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짠.
짠.
반수도 맛있다. 뭐부터 먹어야 되나? 되게 많네.
고기부터.
고기부터 먹어볼게.
음.
음,
맛있죠?
되게 구수하다.
밥이 왜 이렇게 죽이 됐지?
내가 물을 많이 했나 봐.
음. 명란이랑 돼지고기랑 잘 어울려가지고.
음.